미국의 사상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쓴 야생사과 예찬에는 한 알의 사과가 품은 그윽한 맛과 향의 비결이 담겨 있는데요. 사과에는 햇살과 순한 바람, 촉촉한 이슬뿐 아니라 거센 바람과 서리, 쏟아지는 비까지 모두 흡수하면서 시간의 양념이 잔뜩 배어있기 때문이라고 했죠. 세상을 영글게 한 수많은 시간 중에는 이렇게 부드럽고 촉촉하며 기분을 좋게 하는 순간이 있는가 하면 거칠고 사나워 피하고 싶지만 그럼에도 견뎌야 할 때도 있는데요. 지금 우리와 함께하는 장마는 어떤 시간일까요? 비가 새는 곳은 없는지, 허물어질 위험은 없는지 살피고 손보며 매만져야 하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후자에 가까운데요. 그렇지만 금이 간 곳을 찾듯이 마음의 균열이 일어난 곳을 살피고 눅눅한 순간을 대비해서 유쾌한 기운을 불어넣어줄 이런저런 즐거움을 계획하다 보면요. 마냥 피하고 싶고 힘들게 견뎌내는 시간만은 또 아닐 거예요. 푸석한 마음을 촉촉하게 채워주는 생각보다 괜찮은 시간으로 오늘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팝브런치입니다. 알고 느끼고 음미하면 그 깊은 맛이 배가 되는 음악, 재즈도 마찬가지죠. 화요일 이 시간에는 재즈 상식과 함께 매력 넘치는 재즈의 세계로 빠져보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올댓 재즈, 월간 재즈피플 류희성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실 때 비가 내리고 있었나요?
아니요, 전혀 안 와가지고 저 우산도 안 챙겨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직 여기는 지금 비가 안 오고 흐린 상태인 그런 날씨입니다.
네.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을지 궁금한데요.
아, 제가 사실은 매주 음악 용어를 하나씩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떤 용어인지요?
바로 네, contrafact라는 용어입니다.
아, 콘트라팩트. 아, 뭔가 콘트라베이스도 생각이 나고 팩트랑 연결이 되니까 전혀 무슨 뜻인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
네. 네. 저도 사실 이 용어를 처음 접했을 때 되게 의아했는데요. 콘트라, 또 팩트 이런 말이 들어가니까 논리나 팩트를 반박할 때 쓰는 그런 전문 용어 같은 느낌도 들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건 전혀 아니고요.
네.
음악 용어입니다. 콘트라팩트라는 건요, 기존의 곡에 있는 화성 진행을 그대로 쓰면서 새로운 멜로디를 입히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곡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콘트라팩트를 통해서 새로운 멜로디를 붙이면 새로운 곡이 되는 거네요.
네. 사실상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새로운 곡을 창작하는 용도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기존 곡을 사용할 때 지급하게 되는 저작권료를 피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이게 화성 진행, 새로운 멜로디 이러니까 되게 학구적이고 되게 실험적이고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한편은 되게 자연스러운 것이었다라고도 하는데 그 이유가 재즈 연주자들이 즉흥적으로 어떤 무대에서 공연을 할 때 새로운 곡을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준비를 안 해왔는데 그걸 연주할 수 없으니까 기존의 곡의 화성 진행을 사용을 하고, 그건 모두가 다 아는 거니까요. 그걸 사용을 하고 거기에 멜로디를 즉흥적으로 더해서 그렇게 연주했던 게 contrafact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기존에 있는 곡의 화성 진행을 활용해서 새로운 멜로디를 입힌 게 콘트라팩트라는 건데요.
네.
음악가에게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듣는 입장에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게 큰 의미가 있나요?
<laughs> 사실 그렇진 않죠. 그런데 이게 되게 그럴듯한 전문 용어 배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나중에 책 보시거나 음악 찾아보시게 되면 이 contrafact로 만든 곡들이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면서 아, 이게 그렇게 작곡된 곡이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아무래도 알고 듣는 것과 모르고 듣는 것은 다르니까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또 아는 재즈 지식을 하나 더 쌓았습니다. 오늘 콘트라팩트라는 조금 어려운 전문 용어를 방금 배웠는데요. 음악은 쉬운 곡으로 준비를 하셨다고요?
되게 재미있는 곡이에요.
네.
조지 시어링이라는 시각장애인 재즈 피아니스트가 있는데요. 굉장히 멋진 연주를 하는 피아니스트입니다. 그분이 연주한 It Never Entered My Mind라는 곡이 있는데 이게 되게 유명한 스탠다드 곡이에요. 근데 이 곡에다 에릭 사티가 작곡한 클래식 곡인 짐노페디 1번을 합쳐서 연주한 게 있습니다. 그걸 준비해봤습니다.
오, 그렇군요. 익숙한 짐노페디 1번에 재즈 스탠더드 곡이 합쳐졌다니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그럼 피아니스트 조지 시어링이 연주한 It Never Entered My Mind 함께 감상해 보시죠. 조지 시어링이 연주한 It Never Entered My Mind 함께 들어봤는데요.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반가워해 주셨어요.
네.
책벌레 뽀숑님께서는요. 마치 요와 이불 같은 따뜻함의 조화. 음악에는 어떠한 색깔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컨트리로드님께서는요. 이 곡은 광고에서 들어본 것 같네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죠?
네, 이게 브랜드를 특정하긴 힘든데 어떤 침대 광고에 나왔던 음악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저희에게 익숙한 짐노페디의 익숙한 멜로디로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재즈곡을 더하는 느낌이 너무 신기하고 좋았습니다.
사실 재즈 연주자들이 클래식 곡은 자주 연주하긴 하는데요. 이렇게 두 곡을 합쳐가지고 또 새롭게 만들어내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곡입니다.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느낌의 곡을 한 곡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분위기는 다를 것 같아요.
네.
방금은 클래식을 접목한 곡을 들어봤으니까요. 이번엔 팝송을 연주한 곡 준비했고요. 코모도스라는 되게 유명한 R&B 밴드가 있는데 Easy라는 명곡이 있죠.
네.
요거를 퓨전 재즈 기타리스트 폴 잭슨 주니어가 연주한 Easy Like Sunday Morning 준비해봤습니다.
코모도스의 명곡 Easy를 연주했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럼 폴 잭슨 주니어가 연주한 Easy Like Sunday Morning 들으면서 화요일 코너 All That Jazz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월간 재즈피플 류희성 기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